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어, 펜실베니아 주정부 한국사무소의 양근석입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그 지금까지 한 두 시간 이렇게 앉아 계셨는데요. 여러분들 아마 그, 그 동부에서 남부, 또 중부, 또 다시 동부, 어, 또 다시 서부로 이렇게 가셨다가 다시 이제 동북부 쪽을 제가 좀 어, 대신해서 말씀을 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제가 지금 펜실베니아 주는 거의 한, 어, 한 십오 년 가까이 대표를 하고 있는데요. 저도 미국 쪽에 관련된 업무를 한 이십 년 가까이 이렇게 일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 제가 경험하고 느꼈던 이런 사항들을 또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공유하는 그런 차원에서 제가 펜실베니아 주를 좀 소개하는 것보다는 또 여러분들이 다음에 저희 사무소에 전화 연락을 주셨을 때 제가 어떻게 대화를 좀 할 건지 이런 내용을 가지고 또 이렇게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그렇게 한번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일억 오천만이라고 했는데요. 과연 일억 오천만 명이 뭘까요? 어, 미국 동북부 지역의 어, 전체 인구를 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런 그 일억 오천만 시장의 중심이 저희 펜실베니아 주에 어, 있다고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 단순히 지금 현재 그 미국을 봤을 때 하나의 나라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저희가 그 시행착오를 많이 겪습니다. 우리가 미국 시장을 볼 때는 반드시 지역적으로나 혹은 그 어떤 그, 그 어떤 대도시냐 소도시냐, 메트로폴리탄 도시냐 아니면 tier one, tier two 레벨의 그런 도시냐 이런 걸 좀 구체적으로 우리가 좀 이렇게 생각하고 접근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그런 면에서 제가 저희 펜실베니아 주에 대해서 저희 사무소는 어, 구십팔 년도부터 여의도에 사무실을 두고 이렇게 일을 해오고 있고요. 해마다 펜실베니아 주에 있는 회사들 약 그 이백여 회사, 또 한국에 있는 회사들 한 이천여 회사하고 그 해마다 컨택을 하고 접촉을 하고 같이 고민을 하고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어, 미국 동부나 서부에 가셔서 혹시 필라델피아나 피츠버그에 에, 가신다면은 여러분 자녀들이 공부하러 가신다면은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 주정부 관계자가 저희들 그 안내를 할 수 있도록 어, 저희가 하겠습니다. 어, 미국 하면은 모두에서도 이렇게 발표를 말씀을 하셨지만은 어, 저희가 가깝고도 먼 나라, 멀고도 가까운 나라, 굉장히 친한 나라, 하지만 쉽지가 않은 나라, 또 반드시 가야 할 나라, 우리가 접근을 해야 할 나라, 그런 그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어, 지금 가장 지금 현재 그 핫 이슈가 돼 있는 한국 쪽에서 어떤 그런 그 산업 분야 쪽도 어, 뭐 신재생 에너지뿐만이 아니고 또 바이오파마라든가 또 그 무슨 그 코스메틱 등등 이런 그 모든 시장 쪽에 가장 큰 시장 중에 하나가 바로 미국입니다. 미국은 저희가 반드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저희가 그 특히 바이오파마 같은 경우는 관련 법규들이 미국의 에프디에이를 많이 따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에프디에이의 승인이나 이런 그 절차들을 밟으면은 인허가 사항을 득하면은 해외 시장에, 유럽 시장에, 남미 시장에 혹은 아시아 시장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어, 어, 나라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런 그 미국 북동부 지역에 저희가 미국 인구의 한 육십 퍼센트, 어, 미국의 십 대 메트로폴리탄 도시 중에 여섯 개, 그 다음에 캐나다 인구의 한 사십 퍼센트가 미국 북동부 지역에 위, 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도시를 저희가 그 도외시할 수 없는 거고, 저희가 한번 도전을 꼭 한번 해야 할, 어, 그런 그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도시 중에 과연 그러면은 미국 북동부, 동북부 지역에 어떤 그 특성이 좀 있는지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 중소기업들의 지금 현재 나와 계시는 분들이 대부분 중소기업 쪽에 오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딜레마가 있습니다. 과거 뭐 샌드위치라는 그런 얘기도 했지만은 물론 우리 현재 지금 잘 나가는 그 큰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한국의 위상은 여러분들이 과거 십 년 전에 그 한국의 미국에서 바라보는 한국의 위상하고 지금 현재 바라보는 위상하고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아시아, 오늘도 제가 아침에도 어떤 자료를 받았는데요. 어, 한국이 최우선을 꼽고 있는 그런 나라 중에 물론 뭐 이런 에프티에이로 인해서 어떤 기대감을 갖고 있는 나라지만은, 어, 한국, 중국, 인도, 솔직히 그 말씀드리면은 지금 현재 미국 그 회사들 중에서는 일본 쪽에는 상당히 좀 관심이 좀 멀어진 나라, 물론 뭐 그동안 한 이십 년 동안 경제 침체라든가 최근에 어떤 그 원자력 그 발전소의 어떤 그런 그, 어, 어떤 위태로운 그런 사건들 때문에 이렇게 나온 것도 있지만은 지금의 미국 사람들이 한국을 바라보는 위상은 굉장히 좀 커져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런 위상을 가지고 우리 한국이 어떻게 접근을 좀 해야 될지, 또 동북부 지역에 이렇게 접근을 할 때는 심리적으로 문화적으로 상당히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뭐 상대적으로 보수적인 시장이죠. 굉장히 그 서유럽 문화, 서유럽 쪽에 굉장히 가까운 시장이고, 또 지리적으로는 열네 시간 비행, 열세 시간 비행을 해야 하는 그런 곳입니다. 사실 뭐 서부 쪽은 아홉 시간 비행하면 충분히 접근할 수 있는데 동북부 지역은 또 동부에서 서부 한 다섯 시간 정도 비행 거리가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그래서, 어, 뭐 이런 그, 어, 시장들 접근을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나름대로 조심을, 어, 많은 그 노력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침에도 제가 좀 상담을 하나 했는데요.
미국 시장은 여러분이 여기 계시는 분들이 노크를 하셔야지 열리는 그런 시장입니다. 준비를 하셔야 할 그런 시장이거든요. 어느 협회나 어느 단체나 어느 주정부나 여기서 다 해줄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특히 우리 직원들, 그 다음에 또 우리 씨이오 되시는 분들 부단히 좀 공부하고 노력하고, 어, 이, 저, 어떤 접근을 좀 해야 할 그런 시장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자리에도 이렇게 마련돼 있고, 그래서 그, 그, 뭐랄까, 우리가 위치하고 있는 산업이 어느 분야에 있는지, 내 제품이 과연 어느 쪽으로 나갈 건지, 어, 이런 것들을 좀 곰곰이 좀 그 고민하고 노력하고 찾아보고 그러면은 어떤 방향으로 나갈지, 사실 이제 제 경험에는 미국의 어떤 그 현지화를 하지 않으면은 상당히 그 쉽지 않는 그런 나라로 생각이 듭니다. 과연 내 제품이 어떤 시장으로 갈 건지, 어, 그 과연 뭐 국내에서만 순수 이렇게 뭐 어떤 해외 영업이나 이런 것을 전부 다 다 할 건지. 제가 과거에 한 삼 년 동안 그 신재생 에너지 분야 쪽에 모든 뭐 solar cell, 모듈, 또 그 풍력 타워, 무슨 그 블레이드 만드는 행사들 다 만나봤습니다. 여기서만 국내에서만 공략을 하다 보니까는 미국 시장이 마땅히 성공을 한 케이스가 별로 없어요. 미국은 물론 feed-in tariff가 아니고 알피에스를 많이 실행을 하기는 그런 조건이 다른, 어, 조건도 있지만은, 그래서 그런 면에서 우리가 좀 현지화를 좀 반드시 고려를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지화를 하려면은 어디로 갈 건지, 서부 좋습니다. 동부도 좋습니다. Midwest도 좋고 남부도 좋고 다 좋습니다. 하지만 제가 펜실베니아주 동북부 지역을 오신다면은 제가 한 일곱 가지 섹터를, 아, 한국 기업들한테는 가망성이 있겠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해봤습니다. 그런 섹터 중에 하나가 의료기기입니다. 미국에는 저희 펜실베니아 주에는 거의 한 이백팔십 개 이상의 그런 그 의료기관들이, 병원들이 있습니다. 좋은 학교들이 많고, 사실 최초로 설립된 병원이 펜실베니아 필라델피아에 있고요. 또 아동병원, 또 최초로 로봇을 이용해서 시술한 그런 병원이 유피엠씨, 저, 그, 요런 그 병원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기기 지금 현재 제가 그 그동안 한 십 년 동안 한 두 개 업체, 세 개 업체가 지금 저희 펜실베니아주로 진출, 필라델피아로 진출을 하고 있는데요. 요분들의 목적은 뭐냐면은 어떤 그 부가가치, 사실 Made in Korea로 어, 동구라파를 공략하기는 굉장히 쉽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은 Made in 유에스에이 개념으로 아직까지는 Made in 유에스에이 개념이 아직 그 아직도 그, 그 유럽이나 남미 시장에 굉장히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어, 진출한 케이스가 또 하나 있고요. 특히 또 두 번째는 biopharma입니다. 어, 초기에는 거의 뭐 얼리 스테이지는 서부에서 많이 이루어졌죠. 하지만 에프디에이 승인이라든가 인허가 관련 사항으로 동부 쪽에 많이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동부에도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의 그 펀드 자금들이 동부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세계 십 대 어, 그 제약회사 중에 여덟 개가 저희 그 펜실베니아 주에 지금 이미 유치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우리 한국 기업들이 가장 관심을 갖고 있는 가공식품, 김치 좋습니다. 어, 뭐 그 최근에 뭐 몇 년 전에 우리 동원 스타키스트가 우리 저 참치캔 제조업체 피츠버그에 본사가 있는 회사를 하나 인수를 했죠. 가공식품, 유럽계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사실은 스타벅스가 음료를 펜실베니아주에서 가장 많이 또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인구가 일억 오천만 명에 접근할 수 있는 하루 내에 delivery가 가능한 그런 시장 중에 하나가 가공식품입니다. 우리 국내 업체도 이제 거-, 뭐 슬슬 이렇게 미국 시장에 접근하려고 노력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면에서 가공식품에도 굉장히, 어, 어, 기회가 있다고 봅니다. Tool and die, 어, 우리 그 분말 야금 금속 산업이 한때는 미국 시장의 한 육십 퍼센트를 펜실베니아주의 조그마한 도시 세인트 메리에서, 메리스라는 곳에서, 어, 생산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 초정밀, 어, 어떤 그 부품 가공 업체로 전부 다 그 이루어졌고 이미 지금 tool and die 산업은 경쟁력이 저-, 서서히 지금 없어가고 이-, 있는 그런 산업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펜실베니아 주에도 에리어 쪽에 이어리라는 도시 쪽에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는데요. 하지만은 아직까지 어떤 그 유럽이라든가 남미 쪽에 거래선을 확보를 하고 있는 그런 회사들이 아직 많이 있습니다. 이런 회사들 원컨대 엠 앤 에이 해서 유럽 쪽에 진출을 한다면 참 좋겠다는, 제가 한 십 년 전에, 칠 년 전에 이런 경우로 한번 그 국내 업체를 도와드린 적이 있는데 결국은 성사는 안 됐지만은, 어, 이런 그 미국의 tool and die 산업들이 미국 시장에 이미 해외 시장에, 유럽 시장에 판매 네트워크를 갖고 있는 그런 회사들 하나 인수를 하면은 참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어, 또 하나는 에너지입니다. 여러분 대부분 한국하고 그 미국하고 에너지 어떤 기부, 기본적인 차이점이 뭔 줄 아세요? 한국은 에너지 generation 발전 쪽이에요. 전부 다 solar cell을 이용해서 발전을 하겠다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근데 미국은 대도시 위주는 이미 에너지 conservation, efficiency 쪽으로 에너지 효율을 어떻게 올릴 거냐 이런 쪽으로 다 돌렸습니다. 여러분들 제품이 에너지 효율을 높일 수 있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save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면은 굉장히 효과가 있고 충분히 지금 마켓이 저 미국 시장을 로컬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대도시 위주로. 또 마침 또 저희 그 뭐 최근에 그 삼성경제연구소에서 발표를 했던 그 셰일가스 개발이 펜실베니아주에 그 가장 많이 매장을 하고 있는 한 이 킬로미터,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를 직선 수직으로 뚫어서 그 다음에 수평으로 가게 하는 그런 기술이 이미 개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는 셰일가스 개발이 뭐 저기 한 오 년 전에는 한 육십 개밖에 없는데 지금 현재 한 천이백 개 가까이 지금 현재 펜실베니아주에서 셰일가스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충분히 가망성이 있다고 지금 보고 있고, 또 셰일가스를 개발하면은 튜브라든가 파이프라든가 이런 게 demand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노크하십시오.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게 그 폐수 처리하는 게, 어, 지금까지는 셰일가스 개발하는데 폐수 처리하는 것은 거의 그 뭐랄까 폐수 처리장에 덤핑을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하지만은 관련 법규가 개정이 돼가지고 거기에 나와 있는 용존 그 잔해물 이걸 처리하는 것을 굉장히 그 엄격하게 이미 법률이 통과됐습니다. 금년도부터 작년도부터 굉장히 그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들 굉장히 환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또 중전기 분야입니다. 지금 현재 그 효성 중전기 분야, 효성이 하이코 아메리카로서 피츠버그의 에이에스 maintenance 공장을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웨스팅하우스라든가 또 여러분 아시는 그 전성망, grid망을 대단히 지금 업그레이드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Midwest까지 다 지금 하고 있습니다. 구십, 저 이천사 년도에 그 뉴욕에 블랙아웃 생겼었죠. 그 이후에 지금 이런 demand가 굉장히 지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쪽은 저희 충분히 가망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첨단 제조업. 제가 그 시간이 거의 다 돼서 지금 말씀을 빨리, 빨리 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그 펜실베니아주는 그 인구가 거의 독일 사람들의 한 육십삼 퍼센트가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구십팔 년도에 펜실베니아주를 처음 맡았을 때는 수입선 다변화할 수 있는 최적의 그 나라가, 한때는 우리 일본에서 워낙 그 무역 역조가 심해서 좀 금지를 했었죠. 지금은 더블유티오 이후에는 그런 것은 없어졌지만 수입선 다변화할 수 있는 품목, 한국하고 산업 구조가 거의 비슷합니다. 어, 제조업이 굉장히 그 강하고요. 또 한국이 좋아하는 전기전자, 또 chemical, biopharma 이런 쪽도 굉장히 발달이 돼 있습니다. 이런 쪽하고 유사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그 첨단 제조업들이 굉장히 발달돼 있어서 협력할 수 있는 그런 분야가 굉장히 많이 있다고 이렇게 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과연 그러면은 미국의 그 현지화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국내에서 사무실 내에서 수출하는 그런 국내 대응이 있을 테고요. 시차가 열세 시간, 열네 시간 납니다. 저도 보통 미국하고 할 때는 어, 열한 시 이후에 맨날 컨퍼런스 콜을 하거든요. 여러분 그런 노력이 없으면은 현지에 가서 현지 그 연락사무소 하나 내십시오. 우리 교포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특히 펜실베니아주는, 어, 그 교육, 특히 그 좋은 대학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뭐, 워튼 스쿨이라든가 유펜이라든가 또 씨엠유라든가 또 리하이 대학교라든가 피츠버그 대학, 드렉셀 대학 등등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훌륭한 우리 그 한국의 학생들이 한 이천, 어, 한 이백 명 가까이 펜실베니아 주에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학생들 하이어하실 수도 있습니다. 혹은 또 현지에 가서 독립법인이나 지사나 조인벤처를 또 하나 설립을 하실 수도 있고 또 생산 라인을 하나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유럽계 회사들이 펜실베니아주를 공략한 이유는 어, 뉴욕이라든가 이쪽에 supply chain warehouse를 굉장히 많이 두고 있습니다. 물류 쪽으로 logistic 상에서 굉장히 이점이 많이 있습니다. 두 시간 이내에 그 뉴욕으로 전부 다 공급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회사가 과연 어떤 그 어, 우리의 그 타켓 고객은 어떤 회사인지, 어, 뭐, 그 연방 정부인지 주정부인지 아니면 국방부인지 디오디인지 아닌지 이런 걸 좀 잘 감안하셔서 이렇게 중소기업인지 이런 것도 한번 보고 우리가 결정을 하셔야 될 거고, 과연 우리 회사가 큰 대기업이냐. 요즘은 국내 대기업들이 굉장히 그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국-, 그 미국 내 엠앤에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요즘 좋은 기회입니다. 사실은 아직까지도 좋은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엠앤에이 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은 조그마한 biopharma는 joint venture로 joint 알앤디 같은 경우도 가능합니다. 이런 그, 그 기회들도 많이 있고요. 또 전략적으로 어, 위치적으로 우리가 얼마만큼 세이브를 할 건지 이런 것도 그 전반적으로 고민을 하셔가지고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뭐 제가 펜실베니아 주를 맡고 있지만은 또 미국 동북부 시장을 이렇게 공략을 하신다면은 어, 저희 펜실베니아 주로 오시면은, 아니면은 뉴저지로 가시든가 뉴욕으로 가시든가 혹 저희 필라델피아에 한번 들리시면은 저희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그 보스턴도 거의 뭐 그 하루 내에 갈 수 있는 거리고요. 제가 필라델피아에서 보스턴까지 열차로 다섯 시간 걸립니다. 열, 열차 타고 한번 가봤습니다. 너무 어, 풍경 좋습니다. 뉴욕까지도 한 두 시간 정도 갈 수 있고요. 뉴욕하고 접근해 있기 때문에 과거에 그, 그, 저 월드트레이드 센터에 그 나인원원 생겼을 때 대부분 그 어떤 그 데이터베이스를 secondary 어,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는 곳이 거의 우리 저, 그, 저 펜실베니아 주에서 지금 이루어졌고 그런 이니셔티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시카고도 저, 굉장히 접근이 마-, 어, 가깝습니다. 필라델피아를 생각할 때는 동부라고 생각하지만은 피츠버그를 생각할 때는 전애들은 전부 다 그 Midwest, 중서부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 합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어, 저희 펜실베니아 주 오시면은 또 동북부에 오시면은 또 반드시 일억 오천만 시장을 우리가 한번 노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그 발표를 한번 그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우리 그 메타바이오메드의 미국 법인장께서 저하고 이메일 커뮤니케이션을 했는데 이런 내용을 자주 저한테 그 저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과연 우리가 그 의료기기 업체지만은 또 중소기업입니다. 상장, 저 코스닥에 상장돼 있는데 부-, 미국 본부장께서 저한테 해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한번 같이 그 전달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제, 제가 이메일을 한번 어, quote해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중소의료기기 업체들은 미국 진출은 제가 미국 진출을 경험하면서 느끼고 있는 건데, 첫째 품질, 미국의 선인증, 의료기기는 에프디에이 인증을 또 받아야 됩니다. 성인증, 그리고 시간과 투자, 이 세 가지가 갖춰지지 않으면 어렵다고 봅니다. 제가 국내 중소기업체들한테 해드릴 말씀은 품질이나 차별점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정립하시고 내 제품이, 내 회사가 어떤 그 차별점이 있고 내 품질이 어느 정도 있는지, 경쟁업체가 어떤 정도가 있는지 빨리 이렇게 보고, 인증 작업은 미국 시장 접근하려면 유엘 마크, 전기, 전기 관련 우리 제 회사가 하나 왔는데 제가 그, 그 전부 다 전기 모터를 사용하는데 유엘 마크가 없었어요. 그거 유엘 마크 모든 공장 시설을 한국에서 다 가져왔는데 유엘 마크 별도로 받는다고 한 이십만 불 가까이 들었습니다. 먼저 이런 인증, 어, 인증은 우리가 먼저 좀, 어, 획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증 작업을 빨리 하시고 미국 내 전시에 자주 많이 나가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고객이 될 수 있는 회사들한테 타켓 고객들 회사 문 두드리시고 여러 채널을 통해서 계속 접근을 해야지만이 우리 한국 기업들, 특히 중소기업들이 성공할 수 있다. 미국 시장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노크를 해야 되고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고, 어, 또 우리가, 어, 또 그, 또 어떤 전략도 좀 갖고 있어야 되고, 어, 그런 시장 중에 하나입니다. 아, 두서없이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 펜실베니아주 오시면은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